새로운 세대의 드라이버라면 지금 이 차를 놓치지 마세요. 도심 속 스마트한 SUV, 바로 현대베뉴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존재감, 젊은 감각으로 무장한 디자인, 그리고 일상 속에서 빛나는 효율성까지 이 모든 걸 완벽히 담아낸 모델이죠. 오늘은 현대 베뉴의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 베뉴는 컴팩트 SUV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의 대형 cascading 그릴은 과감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며 엘이디 주간주행등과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날카로운 눈매처럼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블랙 투톤 루프와 입체감 있는 캐릭터 라인이 도심 속에서도 돋보이는 스타일을 완성하죠. 짧은 overhang과 높은 지상고는 에스유브이다운 안정감을 주며 십칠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를 한층 강화합니다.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베뉴는 자신만의 작은 거인 같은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기대 이상입니다. 베뉴에는 일 점 육 리터 스마트 스트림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최대 출력 백이십삼 마력, 최대 토크 십오 점 칠 킬로그램, 엠의 힘을 발휘합니다. 칠 단 디씨티 변속기와 결합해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효율적이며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노멀, 스포츠, 에코 세 가지 주행 모드에 더해 험로 주행 시 도움이 되는 snow, sand, mud 모드까지 제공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작은 차체지만 주행의 즐거움은 결코 작지 않죠. 연비 효율도 인상적입니다. 공인 복합연비는 리터당 약 십삼 점 칠 킬로미터로 도심형 에스유브이로서 매우 경제적인 수준입니다. 출퇴근, 쇼핑, 주말 드라이브 어디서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비 성능은 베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베뉴는 외관만큼이나 감각적입니다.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중심을 잡은 대시보드는 간결하면서도 세련된 구성을 자랑하며 블루링크 connected 서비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 지원해 스마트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충분한 헤드룸과 legroom을 확보해 좁은 느낌 없이 쾌적한 공간을 유지합니다. 시트 디자인 역시 젊은 감각이 살아있습니다. 투톤 컬러의 인조가죽 시트는 시각적인 포인트와 함께 착좌감이 우수하며 뒷좌석은 육십 대 사십 분할 폴딩이 가능해 실용성까지 챙겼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삼백오십오 리터로 소형 SUV 치고는 넉넉한 편이며 이 단 luggage board를 이용하면 짐의 크기나 형태에 따라 유연하게 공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풍부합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오토 에어컨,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등 상위 트림 못지않은 옵션 구성을 자랑합니다. 특히 현대 스마트센스 안전사양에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 빔 보조 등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안전한 주행을 도와줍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 트림인 스마트는 약 천칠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최상위 인스퍼레이션 트림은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가격대에 이 정도의 품질과 안전사양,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베뉴는 가성비 면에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요약하자면 현대 베뉴는 작지만 강한 에스유브이라는 말이 완벽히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경제적인 연비, 첨단 편의 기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도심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젊은 세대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운전의 즐거움과 실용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현대베뉴. 작은 차체 속에 숨겨진 놀라운 가능성을 직접 느껴보세요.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바로 그 차가 현대베뉴입니다.